야, 이제 우리 곧 떠나. 다음 시즌에서는 우리 파밍 못해. 아, 그냐? 얘들아! 니들이 대체제가 너무 많아서 쓰지 않았지만 한마디 한다. 너무 오래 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신 만나지 말자. 난 이제 그 자리에 정신왜곡자 나왔으면 좋겠다.
구독은 자유입니다.
자, 이번 주 hotfix가 진행이 됐죠. Hotfix 내용은 22년 지점 방어구 흰색 광채 버전을 잠금 해지시켜서 장식화시킬 수 있으며, 한 캐릭터의 지점 업적을 완료했다면은 다른 캐릭터의 지점 진척도 속도가 올라가는 것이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22년 지점 방어구의 일반 버전을 잠금 해지시킬 수 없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여러 불만사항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색상이 없는 지점 방어구도 나름 수요층이 있기 때문이죠. 다음 내용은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내용입니다. 바로 채팅이 안 된다는 것이죠. 모든 플랫폼, 그러니까 PC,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 스테디아 모두 채팅이 잠겼습니다. 그 이유는 채팅을 할 때 일부 플레이어가 튕긴 현상이 발생해서 그렇다고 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조사가 진행 중이며 업데이트 내용을 기다려달라고 합니다. 다음 내용은 이제 다음 시즌이 오면은 파밍 풀에서 빠지는 무기들이 있습니다. 강철 깃발은 선행 보증 보조 무기와 집정관의 천둥 기관총이 빠지게 되고, 황혼전은 플러그원 융합소총과 급한 성미 로켓이 빠지게 되고, 오시리스의 시험은 태양의 눈 저격총과 소환자 자동소총이 빠지게 됩니다. 이번 주 황혼전은 급한 성미가 나오기 때문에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오시리스의 시험을 통해서 태양의 눈이나 소환자 좋은 특성으로 한 개 뽑아 놓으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오시리스를 언급한 김에 다른 이야기를 하면은 현재 번지넷에서 문양을 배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집요한 탄력이라는 문양이고, 이 문양은 오시리스의 시험 실험실에 대한 투표가 77K, 그러니까 77만 표 이상 나온 것에 대한 기념으로 지급하는 것이고, 다음은 영웅 소집이라는 문양은 데스티니에 대한 모든 커뮤니티 유저들을 위해 배급하는 무료 문양입니다. 설명칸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그 링크를 통해 로그인 하시고 수령해가세요. 획득한 문양을 확인하는 방법은 수집품으로 가서 기타를 눌러 문양 리스트에 일반을 눌러 맨 끝쪽으로 가면은 획득한 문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잠시 저번주 번지넷 소식을 이야기해봅시다. 저번주 번지넷 소식을 통해서 레이드 데이원 날짜와 전투력에 대해서 언급을 했죠. 그리고 다음 시즌부터 시작해서 시련의 장 매칭 시스템에 대한 새로운 시스템의 도입을 필두로 점차 더 큰 계획이 있음 또한 언급을 했습니다. Skill base matchmaking인 숙련도 기준 matchmaking에 대한 언급과 이 숙련도에 대한 기준, 그리고 서버 연결에 대한 여러가지 설명과 고찰이라고 할 만한 여러가지 이야기를 언급했습니다. 일일이 이걸 이야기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기니까 이것들은 그냥 넘기도록 할게요. 아직도 이해 못해서 이야기 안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뭐 어쨌든 레이드 데이원 전투력은 1560으로 지금 망령의 시즌 기준으로 최대 전투력보다 10이나 낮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유저분들은 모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소식을 지속적으로 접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추가되는 레이드는 새로운 레이드가 아니라 데스티니 1 시절에 있던 레이드를 복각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전투력이 높아봤자 공략 방법을 다 아니 그렇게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대신 최초 우승을 하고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새롭게 잠금 해지된 도전 모드에서 선발된 도전 모드들을 완료하면은 특별한 업적을 완료하게 됩니다. 이 업적을 완료하지 못하면은 전멸 처리를 시켜서 다시 해야 하죠. 이 업적들을 완료하고 데이원 레이드에서 최초 승리자가 되면은 전용 벨트를 받게 됩니다. 아직 한국에서는 이 벨트를 받은 사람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데이원 날짜는 8월 27일 토요일 새벽 2시에 진행이 됩니다. 한국은 어차피 토요일이라서 불금이 끼어 있지만 외국은 그게 아닙니다. 태평양 표준시를 기준으로 금요일 저녁 10시에 진행이 되죠. 엄연하게 평일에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은 평일을 낀 주말에 진행되는 것에 의문을 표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평일은 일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이것에 대한 답변은 저희도 그때 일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단축시킬 수 있지만 설명을 더하면은 신봉자의 서약에서 발생된 엄청난 버그 사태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데이 1이 아닌 데이 2라는 오명을 받은 데다가 심지어 데이 2 때 완료하신 분들은 데이 1 문양을 받지 못해서 불만을 표출하기도 했죠. 그래서 이렇게 금요일에서 토요일에 진행시키면은 이러한 사태를 막을 수 있고 팀을 따로 주말 근무를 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입장이 나눠지고 있습니다. 불호 쪽은 이것이 최선이냐, 주말 근무를 하는 인원은 추가 수당이나 휴가를 받을 수 있지 않느냐와 레이드 데이원을 하고 싶어하는 학생이나 평일에 일하는 캐주얼 플레이어들에게는 명백하게 기회를 박탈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 그러면 데이 1인 24시간이 아닌 48시간인 데이 2로 변경하는 것은 어떠냐라는 의견이 있고, 호 쪽은 제작진의 건강도 중요하다. 그렇게 하고 싶어하면은 그날 월차를 내라. 48시간 데이 2로 변경되면은 문양의 희귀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특별한 것이 아니게 된다. 이러한 변경으로 인해 공격하는 커뮤니티를 존중할 필요는 없다. 주말 레이드의 데이 1이 시작됐을 때 그 인원을 서버가 감당할 수 없다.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다. 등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 기준으로는 불금을 이어서 진행한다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는 크지 않을 것으로 보여요. 다음은 이제 번지넷 홈페이지에도 어느 정도 수정이 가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망령의 시즌에서 다음 시즌 배너로 교체할 계획이 발굴되면서 이제 진짜 마무리 단계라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시즌 마무리 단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봅시다. 지점이 끝나고 마지막 주간에는 엄연하게 에필로그라는 것이 따로 존재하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퀘스트건 컷신이건 뭔가는 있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저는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헬름에서 발생되는 퀘스트가 따로 존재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도 했습니다. 그건 바로 주의, 이상현상 감지 퀘스트죠. 이 퀘스트를 통해서 자발라에게 불길한 메시지를 보고하게 됩니다. 외국에서는 이 불길한 메시지가 헬름의 슬픔의 왕관 구역에서 나오는 에그리고어의 영향력이 점차 넓어지는 것에 대한 문제로 보고 있고, 망령의 시즌 실버 번들 사진에는 에그리고어의 영향력이 헬름의 반절을 뒤덮어버리는 스크린샷이 존재합니다. 지금 기준에서 다른 점은 스크린샷에서는 에그리고어 영향이 헬름 콘솔에도 영향을 주고 있지만 게임에서는 아직 영향을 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필로그의 기점으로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은 여기서 더 깊게 들어가면은 이번 망령의 시즌을 통해서 함선과 고스트 의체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허깨비 의체랑 진동막 밝은 별이 그것이죠.
하지만 아직 받지 못한 참새가 남아있습니다. 이름은 장송곡이라는 참새입니다.
출처는 망령의 시즌이라고만 언급되어 있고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았습니다만 현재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서 슬픔의 왕관에게 이 참새를 받는 것으로 입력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퀘스트 보상으로 얻는다는 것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겠죠. 이제 다음 시즌까지 2주 정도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마무리 잘하시고 좋은 파밍 해놓으세요. 새로운 시즌은 8월 24일에 진행이 됩니다. 다음은 에버버스 판매 리스트를 볼 수 있는 사이트에서 다음 주에 판매되는 것들이 지점 물품으로 판매가 된다라고 입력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제작진은 이 문제에 대해서 조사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다음 레이드는 도대체 뭘까요? 뭐가 나오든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찍먹이라도 해볼까?